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립니다. 오늘은 삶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 우리 가운데에 또 서로의 삶들을 또 나눠주시면은 또 그걸 놓고 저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집 얘기를 좀 잠깐 하면은 저희가 이제 맛있어서 행복한 집 낙원 해가지고 한 대전 과수원에서 이십 년 동안 장모님이 이제 일을 하셨고요. 음, 그 일 가운데에 이제 로고를 처음 만들었어요. 와이프가 이제 냄비 모양으로 이제 만들고 이제 인스타 이제 넣고 이제 배달을 시작하려고 해요. 그래서 와이프가 생각보다 머리가 좀 많이 이제 아픈, 누구한테 물어볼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처음 하는 일이니까 맘카페에 있는 뭐 여러 가지 글들이나 댓글 이런 것들은 이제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겠다, 넘어가면 되겠다라는 생각이지만은 이게 배달이 어떻게 해야 될지, 그리고 마음이나 여러 가지 좀 불안불안하지만은 그래도 이제 시작하려고 합니다. 홀 장사가 생각보다 너무 안 돼가지고 배달 한 열 건만이라도 처음 시작할 때 잘 되기를 지금 원하고 있는데, 어, 대전에 혹시 사시는 지인이나 이런 분들이 있다면은 저희 가게를 좀 홍보해 줬으면 좋겠고, 배달료는 가까운 과수원은 무료고, 어, 약간 멀리 있는 곳은 천 원, 이천 원 직접 저희가 이제 가려고 하니까 잘 장사가 될 수 있도록 좀 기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이제 말씀을 좀 보려고 하는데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. 더 좋은 것 십칠 절부터 오 장 십사 절까지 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은데 이십이 절부터 읽어볼게요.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. 아멘. 여러분 가운데에 이 구습을 따라가는 그 일들을 잘 버려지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. 내려놓는다고 하죠. 그 내려놓음이 좀 어렵고 힘든 상황이에요. 왜 그러냐? 음, 제가 이번에 좀 옷을 이렇게 좀 받았어요. 요 우주복을, 그리고 신발도 새롭게 눈치 보며 찍긴 했는데, 그전에는 처음에 이제 수건 시작할 때 겨울에는 요 조끼만 이제 입고 제 외투 이렇게 사가지고, 아니면 옛날에 입었던 옷들 잠바 입고 있다가 한 달이 되면은 이 신발하고 이 광산기업이 적혀있는 외투를 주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한 달이 되자마자 이 받았어요. 근데 받지 못한 사람도 생각보다 많거든요. 그리고 이 신발 받을 때도 회사원 직원이 어, 몰래 주면서 이제 잘 숨겨가라고 얘기할 정도로 이게 잘 받지 못하는 거예요. 결론 제 자랑이에요. 잘 해가지고 받아가지고 이렇게 입고 다녔어요. 어, 나눔했지만은 어, 집게차 쪽으로 넘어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예 회사에 있는 이 사무실 현장으로 이제 들어오게 돼가지고 이제 진짜 공돌이 같은 느낌의 우주복, 지금 택도 안 지키고 요것도 새 신발인데 되게 이 옷을 지금 버리기가 되게 힘들었어요. 왜냐면은 조끼야 버릴 수 있다 치지만 이 외투하고 신발 같은 경우는 제가 한 달 동안 잘 출근하고 인정받던 증거였거든요. 근데 이 새 옷을 받자 이제 기계실을 담당했던 주인님이, 공장장님이 이것을 버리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옛날에 이 광산기업 찍혀있던 거 신발하고. 근데 신발은 워낙 이제 싸구려니까 신, 어, 발에 이제 여섯 시에 출근해서 이날 기계가 망가져가지고 다음날 새벽 열두 시 십오 분까지 계속 움직이다 보니 발에 물집이 잡힐 정도로 신발이 삼만 오천원짜리가 안 좋았거든요. 그리고 새 신발을 이렇게 좋은 것으로 받게 되는데 요즘 신고 다니니까 살 신는데 되게 좋아요. 그래서 이거는 물도 금방 차는데 이거는 오늘 비 맞으면서 일을 해도 안에 양말이 뽀송할 정도로 신발 방수는 이렇게 잘 돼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이 옷을 좀 버려야 되는 상황인데 이게 한 달의 이제 노력과 내가 인정받음에 대한 것을 버려야 되는 상황이잖아요. 근데 버리기가 힘든 거예요. 왜? 이곳을 다시 받을 수 있을까라는 막 생각과, 그리고 진짜 내가 이 현장에 이 기계실의 일들을 이제 잘 관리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관리가 뭐냐면 아까 뒤에 있던 파지, 이 파지를 이제 압축하는 이제 기기인데 이 기기에 대한 얘기는 다시 나누도록 하고, 오늘은 여튼 이 새로운 옷을 입는 이 과정 가운데에 옛것을 우리는 버려야 되는 삶들, 그 아픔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거죠. 여러분 가운데에 그 버리지 못하는 것이 무엇인가요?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그 구습, 옛사람을 버리라고 얘기하는데 버리기가 힘들잖아요. 왜? 아까 얘기했던 그 한 달에. 그리고 저거 입어봤자 광산기 입은 게 제가 일월 십팔일 들어가서 이월 십팔일 날에 저걸 받았거든요. 그리고 삼월 이제 구 일, 아, 팔 일 날에 다시 현장 직으로 아예 사무직으로 넘어가서 집게차 배우는 특수면허가 아니라 굴삭기하고 이런 거를 이제 배워야 되는 학원에 이제 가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사무실 직원이 너무 빠르게 승진하지 않았냐. 그 사무실에서 같이 이제 점심이나 이제 간식을 이제 먹고 있는데 주임님들 또 부장님들 이런 사람들, 아 주임도 아니구나, 이제 부장님들하고 같이 이제 제 사수하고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사무실 그 들어오는 데까지 뭐 몇, 자기는 몇 년 걸렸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두 달도 안 돼가 들어가 버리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조금 걱정도 되고 또한 인정받고 있어서 좋긴 하지만은 이 옛 것에 대한 그 인정에 대한 그것을 버리는 그 일들이 조금 어렵더라고요. 왜? 나는 분명히 운전수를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것이 아닌 거예요. 그러니까 모든 것이 다 포맷되는 그런 상황 가운데에 이 옷도 버리기 싫었던 것을 버리라고 주인님이 계속 얘기를 하는 거야. 세 번 정도 얘기하다가 갖고 있으면 화-, 화내시고 뭐 이런 애가 다 있을까라고 얘기할 것 같아서 버렸다고요. 사람이 나보다 상사인 그 주인님이 버리라고 하니까 그 옷을 미련남지만은 버리게 된 것처럼 오늘 지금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 교회 가운데에 말하고 있는, 말씀하고 있는 것은 너희는 유혹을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얘기하고 있다고요. 우리가한테 이 옷을 인정받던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내려놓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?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우리는 새 사람을 입으면 된다는 거예요. 사람이 얘기해도 지키게 되는데 하물며 하나님이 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이 말을 우리는 지키며 나아가는 거죠. 그래서 새 사람을 입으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내는지를 지금 에베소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제 오 장 십사 절까지 얘기하고 있고 십오 절부터 쭉 얘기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제 감사하는 삶이 어떤 건지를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옛 것을 버리고, 그 옛 것이 뭐예요? 욕심을 따라서 썩어져가는 그 구습에 불과한 것을 우리는 계속해서 입기를 원한다는 거예요. 하지만 새로운 옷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덧입혀지고, 왜? 그것이 더 좋아요.
신발 삼만 오천 원짜리보다 그 급이 더 높아진 신발이 발도 편하고 발에 무리도 안 가고 되게 좋은 것을 이제 계속해서 공급해 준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그 얘기를 신뢰했기 때문에 저는 부지런히 뛰고 있다고요. 아, 새로운 옷이 찢어지면 또 새 옷 받고 신발이 닳으면은 또 망가지면은 또 새 신발을 주겠구나라는 그 기대감으로 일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계속해서 입게끔 성령 충만하게끔 우리 가운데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, 있으니 우리는 그것을 지키길 원합니다. 에베소서는 교회론이기도 하지만은 성령에 대해 되게 많이 이야기하고 있어요. 일 장부터 육 장까지 다 성령에 대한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 관점으로 읽어도 저게 좋습니다. 꼭 한번 읽어보시고 그렇게 해서 내려놓는 그 훈련, 이것이 사라지면은 죽을 것 같지만은 하늘에서 주시는 그 은혜, 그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는 계속해서 기대하고 소망하며 또한 그것을 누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. 다 같이 뭐라고요? 안녕. 특별히 코로나 조심하시고 후유증이 있는 분들은 계속해서 서로가 중보하며 또한 걸리지 않는 그러한 상황들이 꼭 되기를 원합니다. 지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여튼 안녕입니다. 모두 건강하세요.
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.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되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.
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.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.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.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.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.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. 내가 주인 삼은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주 앞에 나가 내가 사랑했던 모든 것 내려놓고 주님만 사랑해. 다 함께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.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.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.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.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하네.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. 주 사랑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아버지의 영광 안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. 아버지의 사랑 안으로 이끌어 주시옵소서. 아버지의 깊은 곳으로 삶을 이끌어 주시옵소서. 주 사랑 거친 풍랑에도 깊은 바다처럼 나를 잠잠케 해. 주 사랑 내 영혼의 반석 그 사랑 위에 서리.